광산시민연대는 2024년 5월 월례 강좌를 28일에 광산구 지역경제활력센터 2층 강당에서 광산구 지역 현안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라는 주제로 박균택 제22대 광산갑 국회의원 당선인이자 법무법인 광산 변호사의 강연회로 개최되었다.
받았으면 그 정부 공약으로서 6천억 정도의 공산 해야 광주시에서도 용도 변경을 해줄 텐데 아예 거기가 이전을 뜻이 없다는 것이죠.
박균택 당선인은 광산구에서 없어져야 할 것과 있어야 할 것으로 구분하고 없어져야 할 것으로 광주군공항 이전, 평동포 사격장 폐지, 그린벨트 해제, 광주송정역에서 하남역 지하화, 광주송정역에서 광주역으로 이어진 도심철도 폐지 등을 주장하였으며 있어야 할 것으로 지하철 2호선 4단계 구간 신설, 산정지구의 광주형 일자리 주거단지 조성, 평동저수지 인근의 광주명화 김치촌 조성 및 상설 운영, 농산물 직거래 장터 개설, 선운, 운남, 우산, 대중교통 취약지역 시내버스 노선 신설 추진 등을 강조하였다.
아마 5년 동안, 5년간 그러니까 금호타이어를 인수한 이후로 5년 동안 저기에 대해서 투자도 않고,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제가 그 계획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저는 이제 요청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결국은 제가 이런 얘기를 한다고 하지만은 국회의원 뭐 300명이나 되는 국회의원 중에 한 명인 제가 이런 얘기를 한다고 시장이 다 광산구만의 얘기를 들어줄 수도 없고 대통령이 우리 뭐 광주만의 얘기를 들어줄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마을들 그린벨트 주거지라도 좀 확대해 주는 거, 이것을 반대하는 분이 없기 때문에 이것도 저는 충분히 실현이 가능한 공약이라고 우리 믿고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내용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많은 재정이 확보되어야 하는데 단순히 한 명의 정치인의 노력만으로는 어려우며 향후 대통령 공약사항으로 선정될 필요가 있다라며 이를 위해서는 지역 주민들의 동참이 필요하며 서명운동 등을 진행할 경우 광산시민연대와 같은 지역의 시민단체와 연계해서 일들을 추진하고 싶다며 지역 주민들의 적극적인 관심과 참여를 요청했다.
그리고 이제 우리 그 지하철 2호선 신설 철도인데 저것을 지금 철도를 저는 폐지할 때가 됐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광주 송정역 간 철도를 폐지를 하고 거기를 광주 남광주역 공약으로 큰 주제는 집어넣고, 이럴 때만 이게 해결이 되기 때문에 결국은 우리의 결국 노력이 필요하다는 거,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 나중에 좀 적절한 때가 되면은 이런 것들 이 숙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좀 저는 서명운동을 한번 펼치고 싶은데, 그때 우리 시민연대
박균택 당선인은 광산에서 태어나 송정중학교, 대동고, 서울대 법학과를 졸업하고 31회 사법시험에 합격했다. 이후 법무부 검찰국장, 정책기획단장, 대검 형사부장 등 행정, 기획, 형사 분야 요직을 두루 거쳤다. 사법연수원 21기 중 유일하게 고검장으로 승진하였으며 검찰 독재 정치탄압대책위원회 부위원장과 사법적으로 곤욕을 치르고 있는 이재명 당대표의 법률특보를 맡은 바 있다.
단체 또 회원님들이 함께 참여를 해주신다고 한다면 우리 광산의 발전이 가능하지 않을까. 광산을 더 이상
광산시민연대는 1998년에 주민권익증진, 지역개발 참여, 인재육성이라는 목표로 결성된 광산구 유일의 시민단체이다. 광산구의회 시민모니터링 및 구정지기단 운영, 군공항 이전 및 소음피해, 어등산 개발 등에 관한 지역 현안 해결 및 지역정치 발전에 관한 대안 제시 등을 해오고 있으며 유튜브 시민연대TV 운영, 매년 1회 광산구의회 의정대상 선정 및 시상, 월례 강좌 등을 개최해오고 있다. GWANGSAN JOURNAL TV 기동취재팀입니다.